첫시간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8월 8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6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뭇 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여러분은 뉴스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차를 타고 가며 라디오에서 나오는 뉴스들, 지하철 안에서 스치는 핸드폰 뉴스들, 또 저녁 식사 중에 들려오는 TV 속의 뉴스들. 뉴스라고 하면 온갖 종류의 갈등부터 또 그로 인한 범죄들, 폭력, 재난, 부정부패 이야기, 비리 이야기. 그래서 뉴스 그러면 나쁜 소식, 자극적인 소식부터 떠오릅니다. 가슴이 따뜻해지는 좋은 소식들이 있나요? 찾아보기가 힘들죠. 오랜 병으로 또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사람들이, 또 절망했던 가정들이 회복되었다는 이야기, 소외된 이웃들이 사람다운 삶을 회복했다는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뉴스에 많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이런 진짜 좋은 소식, 아름다운 이야기는 뉴스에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이사야는 마치 뉴스를 보도하는 것처럼 아름다운 뉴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데 1절을 보십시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아름다운 소식이 전해집니다. 아름다운 소식이 전해지자 어떻게 되는가? 무너졌던 많은 사람들이 다시 일어납니다. 이게 아름다운 소식이요, 복음이죠. 복음이 전해지는 대상은 누구인가? 가난한 자입니다. 마음이 상한 자입니다. 포로된 자입니다. 갇힌 자입니다. 세상의 뉴스는 사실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에 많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자들에게 관심이 많으시죠. 왜냐하면 복음은 무너진 사람을 향해 다가오는 뉴스이기 때문입니다. 2절을 보십시오. 은혜의 해와 보복의 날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은혜의 해라는 것은 은혜로운 해, 레위기에 나오는 희년을 말하죠. 희년은 무엇입니까? 빚을 탕감받고 땅을 되찾는 것, 종들이 자유를 얻는 완전한 회복과 자유가 선포되는 해입니다. 하나님의 보복의 날은 무엇이죠? 하나님의 공의가 펼쳐지는 날, 억울했던 사람, 부당하게 괴로움받았던 자들이 의로우신 하나님의 공의로 말미암아 심판이 행해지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의 해, 보복의 날을 통해서 하나님은 한 개인만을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결국 공동체가 회복되고 무너졌던 사회, 무너진 세대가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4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다. 그들이 누군가요? 6절도 한번 보십시오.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들이 누구냐 이제? 너희의 정체성이 뭐냐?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의 봉사자다.
제사장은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일을 하죠. 그런 일을 하는 봉사자들입니다. 죄로 인해 고통당하는 자들을 다시 하나님 앞에 세우는 일, 그것이 제사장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나의 무너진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세워지고 내 삶을 통해서 또 다른 자들을 일으켜 세우는 것입니다. 어떻게 일어섭니까? 수치를 기쁨으로 바꾸는 일. 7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복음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깊이 직시하게 하고, 그러니까 과거를 그냥 덮어라 이런 게 아닙니다. 과거를 정면으로 직시하고 마주한 뒤에 그것을 뒤집어 주십니다. 수치를 직시하고, 그러나 수치로 끝나지 않고 나의 수치가 은혜의 무대가 됩니다. 수치가 영광이 되고 슬픔이 찬양이 되고 무너진 곳에서 다시 기초를 쌓고 절망이 소망이 됩니다. 그래서 그 복음은 한 사람을 살리고 그 가정을 살리며 세대를 살리고 역사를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을 어떤 사람은 그냥 심리적 위로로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괜찮아질 거야. 이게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실제입니다. 복음은 실제로 우리에게 새로운 옷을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새로운 정체성, 새로운 신분, 새로운 사람 되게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이 정체성이 나를 바로 세웁니다. 우리가 혹시 나는 누구인가 했을 때 나는 원래 나는 못난 사람이야. 나는 원래 상처가 많아. 나는 원래 겁이 많아. 이런 스스로가 생각하는 자기 정체성, 그것이 나를 만들죠. 이 정체성이 바뀌어야 가장 근본적인 진짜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행동이나 환경의 변화는 일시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체성의 변화는 존재 자체의 방향을 바꿉니다. 본질이 바뀌는 게 진짜 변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의 이름이 바뀌는 이야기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이유가 그 정체성이 바뀌는 이유이기 때문이죠. 이름이 바뀐다는 것, 존재가 바뀌는 것이요, 정체성이 바뀌는 겁니다. 황폐한 성읍에 사는 백성, 절망 가운데 사는 백성이 아니라 이제 너희들은 복받은 자다라는 이 분명한 정체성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다, 봉사자다, 복받은 자다. 이게 정체성이 되는 거예요. 9절을 보십시오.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복음은 우리의 정체성을 바꾸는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죄인이라 불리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수치 속에 고개 숙이고 있던 우리에게 존귀의 관, 영광의 관을 씌워주시는 게 복음입니다. 무너진 인생을 다시 일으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로 세워주시죠. 복음은 단지 듣고 지나치는 말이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정의 내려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언이 복음입니다. 우리의 존재를 다시 시작하게 하는 가장 아름다운 소식이 바로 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과 함께 날마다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